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의 시대를 차분하게 복귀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정도. 예. 그러니까 어찌됐건 현재 지금 지난 한 1, 20년을 따져본다라면 포스트 시대 속에서 한쪽은 과거 박정희 대통령의 어떤 신화를 다시 한번 재현하고 싶은 열정 속에서 두 차례 집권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한쪽은 80년대 운동권의 어떤 열망과 또 80년대의 젊음의 기초 위에서 사람 사는 세상, 뭐 어떤 그런 아주 쉽게 말하면 노무현적 가치 속에서 이렇게 많이 재현되고 이런 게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 둘 자체를 제가 무시하는 건 전혀 아니고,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모르겠습니다. 들으시는 분들이 입장에서는 김영삼, 김대중 했었을 때 아마 격렬한 감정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조금 비꼬는 식으로 얘기하면 우리나라 대통령들 중에서 유일하게 대통령 임기가 끝나고 만수무강하게 돌아가신 유일한 두 분의 대통령이시고요. 앞으로 이제 그런 대통령이 많이 나오겠지만, 예, 아직까지는, 아직 현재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예. <laughs> 예.
근데 그게 좀 시사하는 바는 좀 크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많은 한계를 지니고는 있지만 적어도 그 사람들이 엄청난 그 박정희 전두환 시대 혹독했던 민주주의와 싸워서 이겼고, 그 다음에는 그때는 다 마음에 안 들었지만 돌아보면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때 진행됐었던 개혁의 내용들이 여전히 사회의 중요한 척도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단적으로 예를 들면 그때는 이게 이제 제대로 안 된다고 여러 갑론을박을 했지만 뭐 금융실명제, 뭐 OECD 가입, 뭐 소위 말하는 김영삼 대통령 집권 초기 때 뭐 공직자 재산 등록, 이게 그때는 막 아주 쇼 아니야?
금융실명제 혁신이었죠. 예.
혹은 이제 인기 좋다가 제대로 지속하지 못했고 이런 거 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영삼 정부 초기 때 진행됐었던 수많은 어떤 그런 그 개혁의 아이콘들은 현재 우리 사회를 바라보는 중요한 척도로 기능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가 어떤 정치력을 갖고 속전속결이든 아니면 뚝심을 갖고 밀어붙였던 이뤄냈는가를 검토해 본다라든지, 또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는 최초라는 수식어가 많이 붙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찌됐건 사실은 클린턴 대통령의 마음을 샀고, 좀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참 부시라고 하는 초기에 정말 이 만만하지 않은 지도자를 또 설득을 하면서 대북 정책에서 주도권을 갖고 문제를 풀어간다라든지.
예. 노벨 평화상 탔고.
예. 그리고 그 회고에 나오잖아요. 막 김정일 위원장 만났는데 진짜 이거 대화가 안 된다.
네.
<laughs> 6시간 중에 6시간 동안 대화를 하는데 4번 정도 나는 얘기를 포기하고 싶었다.
<laughs> 예.
뭐 이 양자가 보여줬었던 카리스마적인 그리고 아주 집요했었던, 그러니까 평생을 붙들고 가면서 포기하지 않았던 성과들이 어쨌든 저는 지금 대한민국의 굉장히 중요한 개혁적 요소로 자리를 잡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때는 감정이 있잖아요. 나는 김영삼이야, 나는 김대중이야, 저거 저 전두환하고 싸우던 놈 변절했어, 뭐 김대중이 맨날 너무 늙었어 이런 이게 있지만 이제 다 고인이 되셨고 또 사실은 국민의 이미 절반 이상은 그분들은 과거 분들이고 또 어찌됐건 이게 좋건 나쁜 간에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은 너무 옛날 얘기가 좀 이상하게 소비가 된 거기 때문에 이건 아웃!
네. 맞아요. 네. 예. 맞아요.
이건 정말 이건 좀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선 장점이든 단점이든 저는 충분히 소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많이 소비를 했다라면, 그러니까 제가 소비했다는 게 이제 뭐 버리자, 뭐 쓸모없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할 얘기 다 하고 뭐 비판할 거 다 하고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그죠. 그리고 우리가 다시 집권도 시켜봤고, 뭐 그 시대의 전설이 대통령이 두 명이나 배출하기도 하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도 또 사실은 연장선상에 계신 분이니까 했다라면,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서 뭘 놓쳤을까를 본다라면 한 번쯤 좀 김영삼, 김대중이라는 뭐 40년, 50년간 투쟁해내고 나중에 대통령이 돼서 아주 중요한 개혁을 성취해낸 그 시간에 대해서 한번 좀 복귀를 해보는 거 좋지 않을까.
예. 예. 네.
그거 정도 한번 제안해보고 싶습니다.
네.